안녕하세요.
어서 오시오. 필요한 거 있으면 말씀해요.
아, 볼 게 없네. 저 영어 추천 좀 해주실래요? 저 다 잘 봐요.
근데 보세요. 로맨스 어때요?
좋아요.
이거 여기 넣으면 나오니까 한번 보셔. 아니요.
네. 거울아 거울아, 세상에서 누가 제일 예쁘니?
마법의 사과를 읽으면 백설공주요.
뭐? 내가 그 사과를 가져야겠어. 난쟁이! 난쟁이! 운동 좀 그만하고 내 말 좀 들어봐.
예! 예.
백설공주의 사과를 중화하는 방법으로 가져와라.
하지만 여왕님, 그 방법은 단백질과 아미노산 사이에 큰 차이가 있을 경우 농도를 정확히 구하기가 힘들걸요?
쉽고 빠른 방법은 그거밖에 없어.
예.
빨갛고 새콤한 산성 사과야. 넌 절대 단백질을 만나면 안 돼. 왜냐면 너의 매력인 빨간색을 잃고 파란색인 염기성을 띠게 되거든.
백설공주! 나 굶어지 나니까 빨리 줘.
네가 뭔데?
아, 여왕님 명령이야.
뺏어 보고 싶으면 뺏어봐.
맞을래? 여왕님, 여기 사과.
뭐야, 사과가 왜 파래진 거야? 너 설마 사과한테 단백질 먹였어?
네, 사과도 단백질이 필요하니까.
이런 사과는 필요 없어!
우리 그만 사랑하자.
오빠, 제발.
단백질 정량은 시료 내에 포함된 단백질의 양 또는 농도를 구하는 과정이라니까?
알아, 나도 안다고. 단백질뿐만 아니라 시료 안에 포함되어 있는 다른 성분들의 본질, 정량 분석의 신속도, 정밀도에 따라 적절한 방법을 선택해야 하잖아.
그렇게 해도 우린 헤어져야 해. 우린 그럴 운명이었어.
신체의 다른 분자와 단백질의 상호작용을 연구함으로써 돌연변이를 연구하고 혈중 단백질 수치 측정으로 감염, 염증 상태를 진단하잖아. 기억나지?
자기야.
오빠.
할렐루야. 아이고, 강프로. 불의 이용해서 단백질을 정량하는 것은 주님의 뜻이다.
아니, 목사님. 단백질의 펩타이드 결합이 구리 1 이온을 구리 2 이온으로 환원시키고 그 구리 1 이온이 염색약이랑 반응하면 그 색깔이 변하는 그 방법이요?
문제 있습니까?
아니, 전 목사님, 구리 이온을 환원시키는 원리를 이용하는 건데 그 물질이 용액에 있으면 시간이 오래 걸린다니까요. 실험 한두 번 해보시는 것도 아니고.
강프로, 너 사탄 울렸어? 이 방법은 단백질이 계면활성제가 존재하는 용액에 녹아있으면 다 사용할 수 있다고. 다 하슈, 이제 너도 하슈.
재밌었습니다. 근데 다음에 살게요.
뭐야 이게? 대답.